에이엠 일이삼공 우리 기독교 방송 최민기 목사의 큐티플러스 시작합니다. 청취자 여러분들 한 주간 다비다쿰의 삶을 사셨나요? 그리스도인의 사명은 이 땅에서 예수님의 소리 기호로 사는 것입니다. 청취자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본받는 삶, 삶으로 예수님을 드러내는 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얼마 전 시카고 대학에서 사람이 언제 가장 큰 불행을 느끼는지를 조사했다고 합니다. 인간은 두 가지가 결핍되었을 때 가장 큰 불행을 느낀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만날 사람이 없을 때라고 합니다. 고독이 가장 비참하다라는 말이 있는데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할 일이 없을 때라고 합니다. 아무도 나를 찾아주지 않고 자신의 존재의 가치를 가늠할 수 없을 때 비참함을 느낀다고 합니다. 너무 당연한 내용 같지만 우리는 만날 사람이 있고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것에 감사하지 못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라디오를 통해서라도 서로가 소통하고 함께 말씀을 나눌 수 있다는 것, 이 시간이 감사라고 생각됩니다. 오늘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큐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행전 구 장 사십삼 절부터 십 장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머릿속으로 말씀을 이미지화하면서 등장인물, 장소, 사건 등에 유의하며 함께 듣겠습니다.
베드로가 욥바에 여러 날 있어 시몬이라 하는 무두장이의 집에서 머무니라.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구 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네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다 하더라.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 둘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이 일을 다 이르고 욥바로 보내니라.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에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육 시더라. 그가 시장하여 먹고자 하매 사람들이 준비할 때에 황홀한 중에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를 매어 땅에 드리웠더라. 그 안에는 땅에 있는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더라. 또 소리가 있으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한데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 그 그릇이 곧 하늘로 올려져 가니라. 베드로가 본 바 환상이 무슨 뜻인지 속으로 의아해하더니 마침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시몬의 집을 찾아 문 밖에 서서 불러 묻되 베드로라 하는 시몬이 여기 유숙하느냐 하거늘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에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 하시니 베드로가 내려가 그 사람들을 보고 이르되 내가 곧 너희가 찾는 사람인데 너희가 무슨 일로 왔느냐. 그들이 대답하되 백부장 고넬료는 의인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 유대 온 족속이 칭찬하더니 그가 거룩한 천사의 지시를 받아 당신을 그 집으로 청하여 말을 들으려 하느니라 한데 베드로가 불러들여 유숙하게 하니라.
오늘 등장하거나 언급되는 인물들은 누구죠? 베드로, 무두장이 시몬, 고넬료, 백부장, 하나님의 사자, 천사, 각종 짐승들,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 의인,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장소는 어디죠? 장소는 욥바에 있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입니다. 어떤 사건이 있었죠? 고넬료의 환상과 베드로의 환상, 그리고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과 베드로의 만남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럼 스토리텔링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고넬료라는 백부장에게 천사가 나타나 무두장이 집에 머물고 있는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고 말하였다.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베드로에게 도착할 즈음 기도 중인 베드로에게 환상이 나타났다. 하늘에서 그릇이 내려오는데 그 안에는 먹지 못하는 각종 짐승들이 담겨 있었다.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잡아먹으라고 명령하셨다. 하지만 베드로는 이런 징그러운 음식들은 먹어본 적도 없고 율법에 먹지 말라고 했다며 그 말을 듣지 않았다. 그러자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판단하지 말라는 소리가 들려왔다. 이런 일이 세 번쯤 있은 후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도착하였다. 베드로는 그들을 맞아들여 함께 유숙하였다. 예, 그럼 묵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도 청취자 여러분들이 본문을 묵상하시는 동안 찬양으로 듣는 대중음악 한 곡 띄워드리겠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바울이 고향 다소에서 시간을 보냈던 것처럼 광야에서의 시간을 경험합니다. 지금 광야에 홀로 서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신가요? 그렇다면 이 노래가 공감될 것입니다. 김광석이 부릅니다. 광야에서.
찢기는 가슴 안고 사라졌던 이 땅에 피울음 있다. 부둥킨 두 팔에 솟아나는 하얀 옷에 핏줄기 있다. 해 뜨는 동해에서 해지는 서해까지 뜨거운 남도에서 광활한 만주벌판 우리 어찌 가난하리요. 우리 어찌 주저하리요. 다시 서는 저들 판에서 움켜쥔 뜨거운 흙이여. 해 뜨는 동해에서 해지는 서해까지 뜨거운 남도에서 광활한 만주벌판 우리 어찌 가난하리요. 우리 어찌 주저하리요. 다시 서는 저 들판에서 움켜쥔 뜨거운 흙이여, 다시 서는 저 들판에서 움켜쥔 뜨거운 흙이여, 움켜쥔 뜨거운 흙이여.
묵상 그리고 소통. 최민기 목사의 큐티 플러스.
오늘 묵상 질문은 오 절, 왜 하나님의 사자는 고넬료에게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라고 명령했나? 고넬료가 초대교회 수장이었던 베드로를 청한 이유는 명백히 복음을 듣기 위해서였습니다. 오늘 묵상 질문은 왜 베드로라 하는 시몬이라고 베드로를 지칭했는지 묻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으로 본문 전체를 살펴보겠습니다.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네 자리를 정돈하라. 다비다 쿰. 베드로가 지난 본문에서 한 말들입니다. 베드로는 팔 년 된 중풍병자를 고치고 죽은 다비다를 살려냈습니다. 지난주에 묵상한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삼 절은 열한 절 정도밖에 되지 않는 짧은 본문입니다. 하지만 그 본문 안에 베드로라는 단어가 아홉 번이나 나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베드로가 일어나, 베드로 곁에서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베드로, 베드로, 베드로. 예수님의 수제자였고 명실공히 초대교회 수장이었던 베드로에게는 다른 사도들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압도적인 권능이 나타납니다. 이 결과 초대교회 리더십은 베드로에게 집중되고 그의 권위는 예수님 다음 가는 절대적인 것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런 권위와 리더십을 주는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베드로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에게 타인에게는 주지 않는 강력한 권위와 리더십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권위와 리더십을 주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고넬료 사건 때문입니다. 고넬료 사건은 하나님 나라 전체의 그림이 바뀌는 성경에서 매우 중요한 사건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건을 통해 베드로가 이방인이 성령 받는 것을 인정하고 세례를 주기 때문입니다. 만일 이때 베드로가 머뭇거리며 다른 사도들과 회의나 토론을 통해서 이 일을 인준하려고 했다면 아마 지금까지도 결론이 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성령 충만했던 베드로는 고넬료와 그와 함께한 사람들에게 성령이 임하는 것을 보았고 즉시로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초대교회 수장이고 절대적인 권위와 리더십을 가진 베드로가 세례를 주었기 때문에 누가 뭐라 할 수 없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십칠에서 십팔 절입니다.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네가 누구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베드로의 이 행동은 이방인이 세례를 받고 하나님의 우주적 교회가 될 수 있는 이방 지역의 교회 개척이 법적으로 인준되는 역사적인 순간이었던 것입니다. 권위와 리더십은 바로 이것을 위해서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지경을 넓히고 고정관념을 깨고 하나님 나라의 사람들을 연결시키고 다음 세대를 세우고 키우기 위한 것입니다. 또 온 땅에 성경적 가치를 확산시키고 말씀의 영향력을 확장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권위와 리더십을 주십니다. 이 베드로의 리더십과 권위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수혜를 보았습니다. 그때로부터 시작하여 모든 미래 세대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자유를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십삼 절을 보니 이러한 초대교회의 독보적인 존재인 베드로가 그 위치에 걸맞지 않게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머물고 있습니다. 무두장이란 짐승의 가죽을 벗겨 털과 기름을 뽑아내고 가죽 제품을 만드는 사람을 뜻합니다. 당시의 무두장이는 죽은 동물을 계속 만져야 했기 때문에 유대인들에게는 매우 부정한 사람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그 집에 함께 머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무두장이의 이름도 공교롭게 베드로의 옛 이름 시몬과 같았습니다. 한마디로 한 집에 두 시몬이 머물고 있는 것입니다. 한 명은 유대인들이 가장 불결하게 생각하는 시몬, 또 다른 한 명은 그의 행동과 말이 법이 되어버릴 만큼 초대교회의 거장이 된 시몬입니다. 여기에는 하나님의 강력한 인도하심과 개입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어렵지 않게 눈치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환경을 조성해 놓고 고넬료를 등장시킵니다. 일 절과 이 절입니다. 가이사랴에 고넬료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라. 고넬료는 이방인이고 백부장이었지만 하나님을 경외하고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는 문장은 사실은 고유명사입니다. 할례를 받고 유대인이 되지는 않았지만 확실히 하나님을 믿는 사람, 그리고 그 믿음과 신앙을 삶으로 살아내는 사람들을 뜻했습니다. 확실한 믿음의 사람이었던 고넬료에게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 한 가지 명령을 내립니다. 그것이 오 절과 육 절입니다. 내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더라. 시몬의 집에 가서 시몬을 청하라는 것입니다. 이 이전에 베드로의 위대한 사역들이 소개되었기 때문에 천사가 위대한 사도 베드로를 청하라 라고 말할 것 같은데 주님은 굳이 베드로라 불리는 시몬을 청하라고 명령했습니다. 두 명의 시몬이 있었기 때문에 베드로의 이름만 언급하면 헷갈릴 위험이 없었을 텐데 왜 시몬을 청하라 라고 지칭한 것이었을까요? 무두장이 시몬처럼 직업의 이름을 써서 사도 시몬을 청하라 라고 부를 수도 있었고, 유대인의 관습대로 아버지의 이름을 써서 요한의 아들 시몬을 청하라 라고 부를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굳이 직접 지어주신 현재 이름 베드로와 더불어 주님 만나기 전 과거의 이름 시몬을 언급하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베드로란 이름의 뜻은 반석, 바위, 돌멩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몬으로 발음되는 똑같은 히브리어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히브리어로 시몬은 황무지, 모래라는 뜻이 있습니다. 육 절의 주의 사자가 시몬의 집이 모래가 있는 해변에 있다라는 것이 그의 옛 이름을 암시하고 있죠. 다시 말해 그의 옛 이름, 황무지, 모래에서는 아무것도 경작하거나 재배할 수 없었습니다. 시몬이라고 불리던 예수님을 만나기 전 베드로의 삶이 그러했습니다. 죄악된 세상 가운데 물고기 많이 잡는 것이 인생의 최고의 가치인 줄 알고 살아가는 어부였습니다. 이 상태로는 아무리 노력하고 애를 써도 사람을 살리지 못하는 황무지, 모래와 같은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나타나셔서 그의 존재를 바꾸어 주시고 이름 또한 바꾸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십이 절입니다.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주님은 그의 변화를 가시적으로 드러내 주시기 위해 그의 이름까지도 바꾸어 주셨습니다. 그의 모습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 시몬으로 살 때와 예수님을 만나고 베드로로 살 때가 과연 동일 인물인가 라고 의심해야 할 만큼 변화되었습니다. 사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도 동일한 역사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베드로처럼 우리의 실제 불리는 이름을 바꾸어 주시지는 않았지만 분명 우리의 내면의 이름은 주님께서 바꾸어 주셨습니다. 아무것도 나을 수 없는 황무지 모래와 같은 우리의 인생을 옥토와 같이 변화시켜 주시고 새 생명을 낳는 새로운 이름으로 살게 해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주님께서는 베드로가 옛 이름도 듣게 하셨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불러 묻되 베드로라 하는 시몬이 여기 유숙하느냐 하거늘.
한마디로 지금은 위대한 사도 베드로라 불리지만 주님께 은혜 받기 전에는 시몬이라고 불렸던 바로 그 사람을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쉽게 잊고 살아갑니다. 개구리가 올챙이적 생각 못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면 금세 그 은혜를 자기 것으로 도둑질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자신이 열심히 일한 대가와 보상으로 받는다고 여깁니다. 마치 스스로가 위대해서 베드로가 된 것인 것처럼 말하고 행동할 때가 많은 것입니다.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이 여기 있느냐 라며 찾았을 때 베드로는 생각했습니다. 그래, 나는 시몬이었지. 오늘 보여주신 환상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와도 내 생각대로 판단하고 고집대로 행동하는 시몬이었지. 내가 베드로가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였지. 라며 옛 이름에 깃들여 있는 황무지 모래와 같은 자신을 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그와 더불어 연약하여 깨져버릴 것 같은, 그리고 더럽고 투박한 질그릇 안에 예수 그리스도 보배가 담겨 있는 것을 보고 무한한 감사와 영광을 돌렸을 것입니다. 그래서 훗날 베드로는 세상 곳곳에 흩어진 교회들을 향해 말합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육 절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청취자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주님께 받은 은혜를 기억하고 계신가요? 죄악된 세상 가운데 살던 옛 이름을 기억하고 있습니까? 또 변화시켜 주신 새 이름을 붙들고 있습니까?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해야 합니다. 나의 나 된 것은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큐티플러스를 청취하시는 여러분들은 날마다 옛 이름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는 시몬 베드로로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으로 가는 기쁜 방송 우리 기독교 방송.
에이엠 천이백삼십.
큐티플러스를 청취하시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남가주 지역에서는 매주 월요일 밤 열 시 삼십 분 라디오 에이엠 일이삼공을 통해서 들으실 수 있습니다. 그 이외 지역에서는 스마트폰 앱 라디오 케이 일이삼공을 다운받으시면 실시간으로 방송을 청취하실 수 있습니다. 또 유튜브에서 한글로 큐티 플러스를 치시면 지금까지 방송을 다시 듣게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마지막 곡입니다. 김도현이 부르는 베드로의 고백 띄워드리면서 저도 인사드립니다. 에이엠 일이삼공 우리 기독교 방송 큐티플러스 최민기 목사였습니다. 한 주간 옛 이름 시몬을 기억하며 새 이름 베드로로 사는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들었습니다. 짙은 어둠이 내린 그 밤 수많은 거짓을 아무 말도 못하고 듣기만 했는데 왜 그리 불안한지. 나는 보았습니다. 불에 비친 주의 얼굴, 피로 멍든 그 얼굴. 나는 아니라고 정말 모른다 할 때 돌아보신 주의 눈을 사랑하느냐, 사랑하느냐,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사랑하느냐, 주님 내게 말씀하시네. 나의 양을 먹이라. 나는 들었습니다. 조용히 비가 내린 그 밤 분명한 주의 음성. 이웃을 사랑하라 알고는 있는데 왜 그리 안 되는지 나는 보았습니다. 굶주리고 병든 이들 떨고 있는 그 눈빛, 나는 못한다고 모른 척 지나갈 때 그들 속에 주님 모습. 사랑하느냐 사랑하느냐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사랑하느냐 주님 내게 말씀하시네. 나의 양을 먹이라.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그 무엇보다 주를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주님 가신 십자가의 길 따라가겠습니다. 주를 사랑합니다.